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9월 8일 합의된 남북 이산가족 상봉 행사는 남북 간 신뢰 회복의 시금석일 뿐 아니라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비극인 이산의 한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행사가 잘 치러져서 이산가족 상봉 정례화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9월 둘째 주 채널경남 종합소식 잠시 후 뵙겠습니다.
태고의 신비가 감도는 거창의 산들입니다. 외부로부터 한 방울의 물도 유입되지 않는 청정 1급수의 발원지 거창. 맛과 향 모두 최고를 자랑하는 거창 사과입니다. 공동 브랜드를 통해 제품의 품질 관리는 물론 농부의 정성과 창조적인 생각으로 키워낸 거창한 사과. 우리 가족 안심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우리 농산물. 이제부터 거창한 사과입니다. 거창푸드종합센터는 농산물 순회 수집과 농민과의 계약 재배를 통해 농산물의 안정적인 수급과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창군 농민 모두가 거창푸드종합센터의 주인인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생산한 거창의 우수한 농산물을 한 톨도 허투루 폐기하지 않고 4, 5단계에서 2단계 유통과정으로 줄여 소비자에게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거창푸드종합센터는 배려농업인에게 희망을 주는 전국 최고의 로컬푸드센터로 나아갈 것입니다. 온 국민이 함께 만들고 누리는 건강도시 거창. 거창군 보건소. 공무원과 공중보건의사 등 직원 60여 명이 근무하는 거창군 보건소는 건강증진, 보건교육, 구강건강, 영양관리사업, 감염병의 예방관리 및 진료, 모자보건 및 노인보건사업, 응급의료 및 정신보건사업, 건강진단 및 만성질환 등 지역 주민의 건강 향상을 위한 다양한 보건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농협 안심 벌꿀. 수매부터 보관, 유통까지 농협의 이름으로. 농협의 대표 브랜드 안심의 이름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농협이 책임집니다. 농협 안심 벌꿀.
한우. 한우 하면 다들 떠오르는 곳이 있으시죠? 청정산골 거창한우 드셔보셨나요? 쑥으로 쑥쑥 키워 맛도 영양도 프리미엄 애우.
이제부터 한우하면 거창, 거창 한우 애우입니다.
거창군은 행복플러스 대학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9일 지역 여성들에게 교양 강의를 제공했습니다. 거창군은 지역 여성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월 2회 새로운 주제들로 교양 강의를 제공하는 행복플러스 대학을 여성발전기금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9일에는 거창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여성단체 협의회 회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빛나는 화술과 이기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주제로 부산의 명강사 김서연 교수를 초청해 강의했습니다. 김서연 강사는 웃음과 인사만으로도 인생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강조하며 실제 중소기업 간부급의 연봉을 받고 있는 한 야쿠르트 판매 아주머니의 사례와 자기개발 및 경력관리에 대한 다양한 성공 사례를 공유하고 실질적인 성공 노하우를 전수했습니다. 또한 웃음은 몸과 마음을 숨쉬게 하고 웃음을 통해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며 회원들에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길 바란다는 말로 강의를 마쳤습니다. 9월 10일부터 23일까지 14일간 제2회 웅양포도 특별판매 행사를 개최합니다. 거창군은 거창군이 주최하고 웅양포도 영농조합에서 주관하는 제2회 웅양포도 특별판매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맛과 향이 뛰어난 웅양포도를 전국적으로 홍보하고 직거래를 통한 농가소득을 올리기 위해 전국 소비자를 직접 찾아가 홍보 판매하는 특별 판매 행사입니다. 거창에서는 9월 둘째, 셋째 주 주말 직거래 장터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웅양면에서는 다목적 회관 앞과 웅양포도 영농조합법인 앞에서 9월 10일부터 23일까지 14일간 웅양포도를 구입할 수 있도록 현지 직판장을 운영합니다. 거창군 관계자는 이번 행사로 웅양포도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판매량을 높임으로써 농가소득 증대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판로 확보를 통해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웅양포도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주상면에서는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꽃길과 소공원 가꾸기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주상면은 국토공원화 사업으로 두 개소의 공작꽃길과 코스모스 꽃길 조성에 애쓰고 있는 가운데 주민들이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주상면에 따르면 2015년 상반기 산불 감시에 참여했던 10명은 지난달 28일 송이 소공원 1개소와 공작꽃길에 대한 잡초 제거 등을 실시하여 아름답고 쾌적한 주상면 만들기에 구슬땀을 쏟았습니다. 주상면은 그동안 꽃길 조성에 시비와 관수, 잡초 제거 등 관리를 하였으나 앞으로도 풀베기 등 사후관리에 철저를 기하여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 공작꽃길이 아름다운 꽃길로 변모시켜 주상면을 찾는 이들에게 좋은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거창군과 산청, 함양 3개군은 9월 10일 거창군청에서 스포츠 우호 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거창, 산청, 함양 3개의 군은 스포츠 교류 확대 및 정착을 위해 지난 10일 거창군청에서 3개의 군 군수 및 체육회 관계자와 축구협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3개의 군 스포츠 우호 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지난 6월 3개의 군 군수 간담회를 통해 서부 경남의 스포츠 교류 활성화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됐고 2015년 농산어촌 유청소년 선진축구 시범사업 공모에 공동으로 신청하여 신성봉 국회의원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선정돼 추진하게 됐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은 선진 유소년 육성 프로그램 및 시스템 도입과 정기적인 스포츠 교류를 확대하고 스포츠 대회 행사를 3개의 군이 함께 교류함으로써 지역 스포츠의 발전을 향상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용기 거창군수는 이번 협약을 통해 전국 규모의 스포츠 대회를 공동 유치하고 정기적으로 스포츠 교류를 확대해 나간다면 서부 경남 체육이 한 단계 도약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세계의 군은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의 구단 유소년 지도자가 세계의 군에서 축구 클리닉과 유소년 지도자 세미나를 개최하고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 구단을 현지 방문하여 축구 문화 등 교육 사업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신원면에서는 마을기업 방앗간 개소식을 갖고 앞으로 마을기업으로서 수익 창출과 마을 홍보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거창군 신원면은 8일 양지마을에서 이용기 군수와 거창군 의회 이성복 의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과 마을 주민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마을기업 방앗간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만들기입니다.
신원면 양지영농조합법인 주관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햇살 좋은 양지골 행복한 방앗간이라는 내용으로 새로운 농촌마을의 방향을 제시하고 FTA와 농산물 개방 등으로 어려워진 농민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신용덕 양지영농조합법인 회장은 인사말에서 행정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마을 주민이 합심하여 오늘의 행복한 방앗간을 건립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 주민이 행복한 마을을 만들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이용기 군수는 양지마을 기업이 바로 우리 농촌 마을이 나아가야 할 표본이며 더 좋은 성과를 내어 양지마을이 거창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마을 기업을 대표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양지마을 기업에서는 맞춤떡 판매와 고추 빻기, 참기름 생산 등 기본적인 방앗간 운영을 하면서 직접 주민들이 재배한 천마와 산수유 등 건강식품도 가공 판매할 예정이어서 재배와 가공을 모두 추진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진왜란 구국공신인 김면 장군의 전적비 제막식이 지난 9일 웅양면에서 개최됐습니다. 거창군은 9일 웅양면 산포리 어인마을에서 김면 장군 전적비 제막식을 김면 장군 건립추진위원회와 공동으로 개최했습니다. 제막식에는 웅양면민과 거창문화원, 거창향교, 6.25 참전유공자회와 재향군인회 회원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거창군 장민철 부군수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고령군 배용수 부군수의 축사와 김면 장군의 전적비 건립추진위원회 이태근 회장의 인사로 장군의 위국 충정을 기리고 치적을 후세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김면 장군은 1592년 왜적이 거창을 거쳐 전라도로 진입하려 할 때 적을 토벌하여 왜적이 전라도로 진격할 수 없도록 전공을 세운 바 있으며 영남 지역에서 혁혁한 공을 세워 국가로부터 의병도 대장의 특명을 제수받았습니다. 또한 임진왜란 격전기에 약 40여 차례의 전투를 치르면서도 평소에 갑옷을 전혀 벗지 않았다고 하며 금산전투 중 순국하면서 유언으로 오직 나라 있는 줄만 알았지 내 몸 있는 줄 몰랐다는 말을 남긴 우국충신으로 유명합니다. 국도 37호선 마리도로 보도 설치 공사 주민설명회가 지난 8월 26일 열렸습니다. 국도 37호선 거창 마리도로 보도 설치 공사에 관한 주민 설명회가 8월 26일 마리면사무소 2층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건설 및 도로 담당 공무원과 경남도로관리사업소 진주지소 포장 담당, 용역회사 책임기술자 등 마을 주민을 포함한 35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과업의 위치는 마리면 마를리에서 율리까지며 규모는 연장 3.2km, 보도폭은 3에서 5m입니다. 오는 10월 6일 준공을 목표로 국토교통부 및 관련 기관들과 협의를 통해 현장 답사와 기초자료 수집 등 건설 진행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민설명회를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마리 보도 설치 공사를 통해 도로를 이용하는데 주민들이 통행에 안전하고 불편함이 없는 환경 마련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거창군 남하면에서는 첫 벼베기 수확을 하며 풍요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거창군 남하면이 지난 3일 무릉리 산포마을 앞 강정들에서 금년도 첫 벼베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첫 벼베기를 실시한 농가는 남하면 산포마을 전수익씨로 총 6만 7천 제곱미터 정도의 벼를 재배하고 있으며 이날 조생종인 운강벼 0.5톤을 수확해 결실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이번에 수확한 벼는 지난 5월에 모내기하여 약 4개월 만에 결실을 맺었으며 수확한 벼는 전량 농협을 통해 추석에 제수용 햅쌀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특히 금년 8월에는 유례없는 폭염이 있었으나 태풍과 같은 기상이변이 없었고 생육 단계에서 기온이 높고 일조량이 많았을 뿐 아니라 병해충 발생도 적어 전년도에 비해 풍성한 수확을 했습니다. 한편 남하면 강정들 경작 17헥타르는 매년 새로운 영농 개선으로 고품질의 미곡을 추석 전 수확하여 농가소득 증대에 이바지하고 있으며 향후 태풍이나 자연재해만 없다면 전년도보다 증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오면서 신원면에서는 밤 수확이 한창입니다. 거창군 신원면에서는 8월 말부터 밤이 출하되고 있습니다. 이번 햇밤은 태풍 등에 따른 낙과 피해가 없어 저렴한 가격에 맛과 영양이 우수한 밤을 구입할 수 있는데 지금이 적기입니다. 감악산과 월여산, 발왕산 등 800m 이상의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서북부 경남의 청정지역과 공장이 전혀 없는 신원면에서 생산된 밤은 당도가 높고 모양이 우수해서 예전부터 밤 생산의 대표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밤은 땅에 뿌리면 밤 껍질이 나무 뿌리에 계속 붙어 있어 밤나무를 근본을 잊지 않는 나무로 여겨 예로부터 제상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신원밤은 수확 후 선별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공급되고 있으며 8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약 45일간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신원면장은 신원의 500여 개 밤농가가 좋은 밤 생산을 위해 무더운 날씨를 이겨내고 한 해 동안 정성을 다해 키웠다며 올 추석 때 가족과 친지 및 동료들에게 신원밤을 선물하고 홍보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밤과 낮의 기온이 20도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거창은 내륙지방으로 일교차가 큰 지역 중 하나인데요. 일교차가 1도 커질 때마다 심혈관 이상으로 숨지는 사람이 0.8%씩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낮에 덥다가 기온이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해 혈압이 오르는데 이때 심장은 체온 유지를 위해 더 많은 피를 공급하려 무리하기 때문입니다. 전문의들은 외출 전 간단한 체조로 몸을 이완시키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환절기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고 조언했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시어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널경남 종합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프랑스 르몽드, 독일 슈피겔, 대한민국에는 채널경남신문이 있습니다. 채널경남은 냉철한 시각과 진단으로 지역 현안을 취재합니다. 깔끔한 신문 디자인으로 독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채널경남. 신문 속에 지식의 샘물이 샘솟습니다. 채널경남은 저널리즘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와 함께 명료하고 균형 잡힌 논평이 있습니다.
채널 경남은 신문을 뛰어넘어 지성의 도서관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 현안, 문화, 지역경제 분야를 정론으로 다루고 있는 채널 경남. 지금 바로 구독 신청하십시오.
바람도 잠시 숨을 고르다 가는 곳, 세상의 온갖 시름을 잊게 하는 비경들이 지친 몸과 마음을 다시 피어나게 하는 곳, 바로 거창입니다. 예로부터 이곳을 지키는 거북이가 죽어 바위로 변했다는 전설이 있는 거북바위. 흐르는 물이 마치 눈발이 흩날리는 것 같은 곳, 분설담이 있습니다. 이곳은 신선들이 노닐던 곳, 사선대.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을 멎게 합니다. 역사가 흐르는 시간을 느끼고 싶다면 여러분 황산마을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16세기 초 신씨 일가가 터를 잡은 이후 오늘까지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아름다운 고택마을입니다. 거창은 먹을거리도 참 풍부한데요. 쑥을 먹인 건강 한우인 애우, 신이 내린 선물 포도가 알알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365일 멋과 맛 그리고 흥이 넘치는 행복도시, 바로 거창입니다.
청명한 하늘이 기분까지 상쾌하게 만드는 청정 자연이 살아 숨쉬는 이곳은 거창입니다. 얼쑤 좋다 지화자! 뭔가 재밌는 일이 생길 것 같죠?
네모를 먹는 소가 있다?
경남 거창에는 네모를 먹는 소가 있다?
거창에는 뭘 먹는 소가 있다. 거창소는 뭐 좀 특별한 거, 어? 뭐요?
도대체 뭘 먹는다는 걸까요?
제가 전공이네. 쑥을 먹은 소가 있다.
쑥이요?
네.
그렇습니다. 경남 거창에는 쑥을 먹는 소가 있다고 합니다. 우와! 지금 저희 눈앞에 펼쳐진 모습. 이거 혹시 유명 화가가 그린 그림 아닌 거 맞죠? 말로만 듣던 방목의 현장입니다. 초원에서 한가로이 풀 뜯어먹고 있는 저 소들이 바로 거창의 문화유산인 쑥 먹는 한우 애우 되겠습니다.
우와, 소들도 저희가 반가웠는지 다가와서 인사를 하네요. 거창에서 소한테 쑥을 먹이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쑥에는요, 항암 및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쑥을 먹은 소, 애우는 고소한 맛을 내는 올레린산 함량이 무척 높다고 하네요. 사료는 쑥을 완전 배합 사료에 혼합하는 방식으로 만드는데요. 바로 이게 쑥을 넣은 사료입니다. 이 사료를 먹은 소는 두뇌 발달에 좋은 DHA 성분이 다른 한우보다 월등하게 많고요. 일반 한우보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와, 맛있게 먹는다. 애우야, 쑥 들어간 사료 많이 많이 먹고 쑥쑥 커야 돼. 뭐, 알았어, 형. 쑥쑥 클게. 그렇다면 과연 애우의 맛은 어떨까요? 경남 거창의 자랑, 쑥 먹인 한우의 맛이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맛보러 가지 않을 수 없겠지요? 우와, 저 육즙 나오는 것 좀 보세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입에 씹으면 그냥 몸에서 쫙 빨아들이는.
이게 거창 우리 애호 한우를 많이 애용해 주세요. <laughs>
시간이 생명이다. 죽느냐 사느냐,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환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체 사망 10%, 연간 2만 5천여 명 사망. 우리나라 단일 질환 사망 원인 1위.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한순간에 장애를 남기거나 목숨을 앗아가는 뇌졸중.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겨 더욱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뇌졸중 직접 경험해본 사례자를 통해 알아보시죠. 평소 고혈압을 앓고 있는 김모 씨는 요즘 이사 문제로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잠에서 일어난 김모 씨는 집안일을 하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없어지면서 물건을 떨어뜨리게 되고 시야가 흐려지면서 사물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증상을 잠시 동안 겪게 됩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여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이삿짐을 싸는데 다시 오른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해지고 말하기가 힘들어져서 뇌졸중을 의심하고 급히 119에 전화를 하여 구급차로 응급실에 도착하였고 혈전 용해술과 뇌졸중 집중치료실에서 치료를 잘 받아 심각한 후유증 없이 퇴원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사례자를 보겠습니다. 영업사원 박모 씨는 요즘 밀려드는 업무 때문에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영업을 하기 위해 후배 이모 씨와 같이 거래처를 향하는 중 왼쪽 팔과 다리에 힘이 약간 빠지면서 핸들을 놓치는 바람에 전봇대와 충돌하는 사고가 나게 됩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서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 후배 이모 씨는 교통사고 나기 전 발생한 박모 씨의 증상이 뇌졸중으로 생각하고 빨리 병원에 가보자고 하였지만 박모 씨는 마비가 심하지 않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지나치게 됩니다. 그날 저녁 남은 업무를 위해 늦게까지 일을 하던 박모 씨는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심해지면서 쓰러지게 되었고 후배 이모 씨가 뒤늦게 박모 씨를 발견하고 119에 신고를 하여 응급실에 왔으나 반신불수라는 뇌졸중의 후유증을 겪게 되었습니다. 뇌졸중 증상으로는 갑자기 한쪽 팔다리가 힘이 빠지고 눈이 잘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이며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대화가 안 되고 어지럼증으로 비틀거리며 중심을 잘못 잡고 심한 두통과 오심, 구토의 증상 등이 갑자기 나타날 때는 즉시 119를 누르십시오. 뇌졸중의 경고를 무시한 죄, 죽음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죽느냐 사느냐, 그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시간이 생명이다.